아니, 근데 요즘에 그 온라인 탑골공원 때문에요. 알아요, 오빠?
전혀.
그걸 왜 몰라?
탑, 탑 뭐 한다고?
탑골공원, 온라인 탑골공원이라고 해서 옛날 그 음악 프로를 계속 이십사 시간 스트리밍을 해줘요.
어.
그래서 그 당시에 우리 일 위 했던 것들 막 노래도 막 나오고, 그게 지금 예술, 오빠 난리잖아.
맙소사. 그게, 그, 와, 그러면 진짜 보면서 감이 새롭겠다.
네, 거기 막
아.
뭐 탑골 제니.
그럼 정현이는 뭔데?
저는 탑골 가가, 레이디 가가, <laughs> 조선 가가.
레이디 가가.